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런 제목으로 누가복음 강해를 이어가겠습니다. 유대주의 종교 지도자들과 날이 선 설전을 벌이신 주님께서 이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비유를 통해서 진리를 전하고 계셨습니다. <clears throat> 이 비유를 통해서 다시 한번 복음을 거부하고 메시아를 멸시하는 자들의 그 어리석고 오만한 작태를 고발하시면서 그들에게 어떤 하나님의 저주와 징벌이 임하게 되는지를 주께서 엄중하게 밝히신 그런 내용이 오늘의 본문의 말씀 속에 담겨 있습니다. 구 절에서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는 백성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시기 시작하셨다. 어떤 사람이 포도원을 심었다. 그리고 그가 그것을 농부들에게 세놓았다. 그리고 그가 상당한 기간들을 나라를 떠나 있었다. 그리고 적당한 때에 그가 포도원의 열매를 그에게 바치게 하려고 <clears throat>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었다. 그러나 농부들이 그를 때려서 빈손으로 보내었다. 그래서 그가 다른 종을 보내기를 더하였다. 그러나 그들은 이 사람을 역시 때리고 능욕하여 빈손으로 보내었다. 그래서 그가 세 번째로 보내기를 더하였다. 그러나 이들이 이 사람을 역시 상처를 입혀 쫓아내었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자, 주님이 비유를 말씀하셨는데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떤 주인이 아, 포도원을 만들어서 농부들에게 세를 받고 그곳에서 포도나무를 재배하게 했는데, 그 주인이 이렇게 한 이후에 먼 나라로 상당 기간 동안 그가 떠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주인은 자기의 포도원에서 일하는 농부들을 믿고 멀리 다른 나라에 기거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을 감독하거나 감시하지 않고 자율적으로, 자율적으로 농부들이 이 포도원 주인과 맺은 계약대로 그들이 그곳에서 포도원을 경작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소작료를 포도원 주인에게 바치도록 하는 이 관계 속에서 그들이 그 일들을 그렇게 약조한 대로 잘 진행하기를 그는 희망을 했던 겁니다. 자, 이제 시간이 흘러 정한 시간이 되어서 주인은 농부들에게 포도원의 열매를 바쳐라. 아, 그래서 종을 농부들에게 보냈다는 겁니다. 포도원의 소출을 바치라고 한 것은 아마도 포도 열매를 거둘 시기에 이르러서 약속한 대로 소작료를 내도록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포도원의 주인과 농부들 사이의 이 계약은 반드시 지켜져야 될 계약이고, 농부들은 당연한 포도원 주인의 요구를, 그의 권리를 들어주어, 들어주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소작료를 잘 내야 하는 것은 농부들의 의무였고, 주인은 마땅한 그의 권리를 농부들에게 요구한 것이죠. 그렇게 계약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농부들은 주인이 보낸 이 종을 심히 때리고 빈손으로 다시 돌려보냈다 라는 겁니다. 포도원의 소유권이 분명히 주인에게 있고 주인에게 소작료를 내야 될 의무가 있었던 농부들의 이 같은 행위는 일방적인 계약 파기와 함께 포도원 주인이 가지고 있던 포도원의 소유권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일종의 농부들이 반기를 든 행위였습니다. 주인은 지금 먼 타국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농부들은 이제 그 포도원의 주인을 향해 악한 마음을, 계약을 파-, 일방적으로 파기하고 악한 마음을 드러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 농부들의 악한 마음이 점입가경에 이릅니다. 주인이 다시 종을 보냅니다. 마태복음은 여기에서 두 번째는 종들, 복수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명의 종들을 보냈는데 결과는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 종들도 농부들에게 흠칫 두들겨 맞고 능욕을 당하고 다시 되돌아오게 됩니다. 주인이 인내를 가지고 세 번째 또 종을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주인의 마음은 농부들이 제발 마음을 고쳐먹고 자신과 맺은 계약을 그대로 이행하고 관계를 깨뜨리지 않기를, 부디 그렇게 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인내하면서 세 번째 종을 보냅니다. 세 번씩이나 종들을 다시 또다시 이렇게 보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걸 보면 주인이 얼마나 농부들을 생각하면서 이 관계를 포기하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 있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이런 부분입니다. 저 같으면 한 번만에 그 일이 나면 곧바로 돌아가서 응징을 했을 텐데 세 번이나 참으면서 계속 이번엔 다르겠지, 이번엔 다르겠지 하는 마음으로 종들을 보냈다는 거죠. 이러한 주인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농부들은 세 번째로 보낸 종마저도 동일하게 그를 때리고 상하게 해서 돌려보냈습니다. 자, 이것은 이쯤 되면 이것은 거듭되는 호의에 대한 모독이고 경멸이죠. 세 번씩이나 주인이 참고 정당한 요구를 그들에게 계속하면서 약속을 이행하기를 이렇게 종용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세 번이나 종들을 계속 때려서 돌려보냈다. 예, 주인에 대한 완전한 그를 모독하는 행위고 경멸하는 행위입니다. 마가복음에 따르면 세 번으로 끝나지 않고 같은 병행 구절에 이 마태복음 보면 더 많은 종들을 계속해서 보냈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계속해서 때려서 다시 돌려보내고 심지어는 죽이기까지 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보낸 종들을 일부는 죽이기까지 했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자 포도원의 주인이 말하였다. 내가 무엇을 행할 것인가? 내가 나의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겠다. 아마 그들이 이 사람은 존경할 것이다. 그러나 농부들이 그를 보더니 서로 의논하고 있었다. 말하기를 이자는 상속자이다. 우리가 그를 죽이자. 상속이 우리의 것이 되도록. 그래서 그들이 그를 포도원 밖으로 쫓아내어 죽였다. 그러면 포도원의 주인이 그들에게 무엇을 행하겠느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포도원의, 포도원 주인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글 성경에 보면 주인이 가로되 어찌할꼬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종들을 보낼 때마다 종들을 두드려 패서 상하게 해서 돌려보냈습니다. 이, 사, 이 상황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던 끝에 포도원 주인은 그럼 내 아들을 한번 보내보자. 설마 저들이 내 아들에게까지 어찌하랴. 이제는 마음을 바꿔먹겠지 하는 마음으로 아들을 보냅니다. 내 아들만큼은 그들이 공경할 것이다 라고 마지막 기대를 걸고 농부들을 믿는 마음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주인은 참담하고 참혹한 결과를 또 보게 됩니다. 농부들은 주인의 아들이 상속자라는 사실을 알고 그를 죽이고 이참에 이 포도원을 우리가 완전히 빼앗아 버리자, 그 유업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어 버리자 하고 해서는 안 될 극악한 모의를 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 아들을 죽여서 저 포도원 밖에다 내다 버리는 잔악한 짓을 저지르게 됐다는 거죠. 자, 이게 예수님의 비유의 전부입니다. 아주 비극적이고 악랄한 결말로 끝이 나는 이 비유를 주님이 말씀하신 이후에 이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청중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그래서 이어지는 십육 절, 십칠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가 올 것이다. 그래서 그가 이 농부들을 죽일 것이다. 그리고 그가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줄 것이다. 그러자 그들이 듣고 말하였다. 그것이 일어나지 말지어다. 그러자 그가 그들의 주의 깊게, 그들을 주의 깊게 보시며 말씀하시다. 그러면 왜 기록된 이것이 있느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을 이것이 모퉁이의 머리로 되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주인은 이 모든 사태를 끝까지 지켜보다가 결국 다시 돌아옵니다. 돌아와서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게 그렇게 된다고 주님이 이 비유를 마무리하십니다.
그러니까 농부들이 저질러 온 이 악랄한 죄악에 대해서 이제 주인은 그들을 모두 죽이는 것으로, 그 악한 농부들을 다 죽이는 것으로 심판을 하고 그들에게 맡겼던 포도원은 다른 사람들에게 넘겨주게 되는 것으로 끝이 나게 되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주님의 예화를 들은 청중의 반응은 사람들이 듣고 가로되 그렇게 되지 말아지다 하거늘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비유를 얘기하시면서 결국은 농부들이 다 죽어야 되고 그들이 경작하던 포도원을 주인이 다른 사람들에게 주는 것으로 그렇게 결말이 난다. 이렇게 하니까 청중들이 아, 그런, 그런 두려운 일은 일어나지 말아야 됩니다. 이렇게 청중들이 자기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을 예수님께 얘기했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주님의 비유를 보십시오. 포도원 주인은 누굴 가리킬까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농부들은요, 유대주의 종교 지도자들을 비롯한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복음을 거부한 이 땅의 모든 악인들을 다 통칭하는 것입니다. 포도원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음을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멸망을 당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말씀하셨고, 새 언약 아래에서 하나님과 복된 관계를 계속 지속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기쁨의 소식을 하나님께서 선지자들과 사도들에게 이것을 땅끝까지 전하도록 하나님의 종들을 세워서 이것을 전하게 하셨단 말이죠. 그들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깨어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음으로 이 복된 언약의 관계를 하나님과 이루기를 촉구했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그리고 그리스도를 멸시하는 모든 자들은 하나같이 이 하나님의 종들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복음을 전하는 이 하나님의 종들을 어떻게 했어요? 핍박하고 박해하고 그들의 생명을 빼앗고 그들의 입을 틀어 막기 바빴습니다. 예레미야는 애굽에서 유배 생활을 하던 중에 돌에 맞아 순교합니다. 이사야는요, 톱에 켜서 죽임을 당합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 밧모섬에 유배됐던 요한을 제외하고 전부 다 순교를 당합니다. 교회 역사는 이 피비린내 나는 순교의 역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 죽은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남겨주고 있습니다. 수많은 하나님의 종들이 하나님께 돌아올 것을 회개를 소리 높여 외치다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목숨을 잃었고 지금도 그렇게 죽임을 당하는 사람들이 이 지구촌 어디에선가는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들은 심지어 하나님의 아들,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메시아까지 결국 멸시하고 부정하고 그분을 영문 밖 저주의 장소인 그 갈보리 언덕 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했습니다.
자, 이것이 예수님 당시의 유대주의자들뿐만 아니라 모든 시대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버려진 자들, 그들이 지금까지 행하고 있는 일들이라는 거죠. 언제나 그렇게 복음을 비웃고 조롱하고 교회와 성도들을 멸시하고 그들을 핍박해 왔습니다. 이것이 오늘까지의 세상과 교회 사이에 얽혀있는 역사입니다. 복음을 핍박하고 하나님과 그의 아들을 저주하는 자들, 네. 그들은 모두 그에 따른 영원한 형벌과 저주를 받습니다. 그들은 절대로 영원한 기업을 상속받을 수 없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씀하는 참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신앙하고 있지 않은 교회 안에 있는 거짓 신자들에게까지 동일하게 일어나게 될 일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상기해야 합니다. 어떤 시대이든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신자에게는 그 믿음을 증명하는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과 관계를 합당하게 지속하고 그 친밀함을 유지해야 될 거룩한 사명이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이라면, 거듭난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외 없이 방금 말씀드린 그 삶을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자, 그런데 신자라 하면서 하나님을 위해 산다고는 하면서 여전히 그의 삶은 하나님과 이러한 올바른 영적인 관계 안에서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열심을 갖고 모든 지체들을 사랑함으로 정직하고 성실하게 그렇게 믿음의 길을 행하고 있지 않다면 이것은 하나님과 신앙의 올바른 관계를 맺으면서 그것을 잘 지켜나가고 있는 성경이 말씀하는 바른 믿음의 모습이라고 볼 수 없는 것입니다. 주인이 포도원 농부들에게 정당한 소작료를 요구하고 농부들은 그것을 주인에게 바쳐야 했듯이 거듭난 신자는 하나님의 명령과 계명과 율례를 따라서 그가 걸어가야 되는 올바른 믿음의 도를, 신앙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무엇을 요구하고 계시는지를 알고 진리를 배우는 일에 언제나 진실되게 노력하면서 성화의 열매를 맺어 나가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올바른 영적 관계를 유지하지 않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가치를 세상에 두고 이율배반적인 이런 신앙과 삶으로 진리를 거스려서 바른 믿음의 길을 거부하면서 자기의 고집과 오만과 아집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과 분리된 삶이고 그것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무엇이 올바른 것인지 알아도 우리가 연약해서 그것을 지키지 못하는 것과, 예? 그러니까 내가 분명히 동의하고 믿고 이게 바른 진리고 이렇게 살아야 돼라는 걸 알고 있는데 때때로 유혹에 넘어지든지 우리의 의지의 약함으로 인해서 그걸 지키지 못해서 죄를 범하는 거하고, 교회를 다닙니다. 내가 교회를 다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그런데 그 들은 말씀의 일부는 인정하고 일부는 틀렸어. 나는 그, 난 그런 하나님 믿지 않아. 아, 난 그런 교리 따위는 난 인정하지 않아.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일부 거부하고 자꾸 올바른 교리에서 벗어나서 내 마음대로 하나님을 믿겠다고 하는 이런 믿음은 동일한 종류의 믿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다 동의하고 그렇게 살아야 돼. 주여 내게 힘을 주십시오. 이 말씀을 따라 좁은 길을 가기 원하나이다. 하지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넘어지는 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일부는 인정하고 일부는 인정하지 않고 내 생각대로, 내 판단대로, 내 믿고 싶은 대로 이렇게 하나님을 믿으면서 고의적으로 죄를 범하고 있는 것은 같은 레벨이 아니라, 같은 신앙의 상태가 아니란 말입니다. 이것은 명백한 배도이고 그릇된 신앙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불신하는 삶입니다. 성경과 그리고 모든 성경에서 비롯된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을 발견한 이 교리의 체계들을 부정하거나, 나는 예정론 따위는 믿지 않습니다. 말도 안 되는, 나는 그런 하나님 안 믿습니다. 배도란 말이에요. 배도. 이에 대해서 철저하게 무지한 상태로 하나님을 믿는 것은 성경이 인정하는 믿음이 아니란 말입니다. 내 방식대로 믿는, 믿고 싶은 건 믿고 내 머리로 이해가 안 되는 건 버리고 그냥 그런 하나님 당신들이나 믿고 나는 내가 믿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 아닙니다. 자기가 복음이 돼서 자기가 진리가 돼서 이렇게 하나님을 믿겠다고 하는 성경이 말씀하는 믿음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의 예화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한 청중들은 무조건 그렇게 두려운 포도원 주인의 복수가 일어나지 말아야 된다. 아, 무슨 그렇다고 해서 주인이 와서 다 죽인다고? 그리고 포도원을 뺏어버린다고? 아, 이런 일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 원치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그러네, 너무 심하네. 아, 그렇게 하는 것은 잘못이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그들의 바람과 달리 그들에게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리라 함은 어찌미뇨?
이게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을 주님이 인용하신 문구인데, 주님은 시편 말씀을 인용하심으로 이 비유가 주는 교훈을 더 분명하게 나타내셨습니다. 이 말씀 역시 비유적인 것인데, 건축자의 잘못된 판단으로 좋은 돌이 한때 버려졌단 말이에요. 건축자가 좀 지혜가 없고 실력이 없는 사람이라 좋은 돌인데 그냥 갖다 버려, 이거 쓸모없는 돌이야, 버렸는데 누군가가 다시 그 돌의 가치를 재발견해서 무슨 소리냐, 이 좋은 돌을 왜 갖다 버리느냐, 이 건축, 이 건축물의 제일 앞에 머릿돌로 이 돌을 쓰겠다. 버려진 돌이 머릿돌로 쓰여지게 되리라는 이 말씀은 그럼 뭘 의미하는 것이냐, 이건 뭐냐, 이렇게 주님이 반문을 하신 것입니다. 자, 이 비유 속의 건축자는 주님의 비유 속의 농부들과 그리고 모든 복음을 멸시하고 거부하고 바른 믿음의 길을 임의로 부정하는 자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그렇게 하찮게 여기고 거부하고 부정한다고 해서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가 소멸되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 결국은 가장 위대한 진리의 복음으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게 되는 궁극의 가장 귀한 구원의 수단이 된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걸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인정하지 않고 나를 그렇게 멸시하고 나와 내 복음을, 예수 믿는 자들을, 교회를 핍박하고 그렇게 해도, 그런다고 해서 너희들의 생각대로 그리스도의 가치가, 교회와 신자들의 가치가 그렇게 땅에 떨어져서 매몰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가 빛나듯이 교회와 성도의 가치는, 진리의 가치는 더 빛나게 되는 것이다. 주님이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결국 그렇게 버려지고 하찮게 여겨진 예수 그리스도이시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과 영생을 얻게 되는 주님은 궁극의 구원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주님이 자기 입으로 직접 밝히고 계셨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아주 익히 뭐 복음서를 보실 때마다 이 공관복음에 나오는 복음 이 비유를 지금까지 충분히 들어오셨는데 이 비유와 말씀의 의미가 그럼 뭐냐 이거죠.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고 주께서 말씀하신 복음은 반드시 이 세상에서 박해와 핍박의 대상이 된다는 겁니다. 절대로 우리 이 성경의 진리가 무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고 그들이 환영하는 이런 메시지가 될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와 그 복음과 그 복음을 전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세상에서 모진 핍박과 박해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 모든 교회와 성도들이 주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면 전할수록 그들이 존재했던 시대 속에서 핍박을 받게 되고 심지어는 어떻게 해요? 죽임을 당하는 일들조차 경험하게 된다는 사실을 주님은 분명히 예고하고 계셨습니다.
종들을 보내면 어떻게 해? 다 두드려 맞고 죽이고 아들까지 죽이는 판국에. 예. 세상은 결코 그리스도의 가치를, 복음과 그리고 교회의 그 진정한 영적 가치를 인정하지 않는다. 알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인정하지도 않는다고 주님은 이같이 강조하셨습니다. 종들을 죽이고 아들을 죽인 농부들의 최후가 그렇기 때문에 그대들은 아 그렇게 되기를 원치 않습니다 라고 얘기했지만 복음을 거부한 모든 자들은 그 최후가 영벌의 멸망이어야 할 수밖에 없다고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에겐 반드시 두려운 최후가 임하게 된다는 사실을 주님이 힘주어 말씀하십니다. 십팔 절이 그 내용입니다. 그 돌 위에 떨어진 모든 자는 산산조각이 날 것이다. 그러나 만일 그 위에 그것이 떨어진다면 그것은 그를 가루로 만들 것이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돌은 복음입니다. 복음은 곧 심판을 포함합니다. 믿는 자는 영생에, 믿지 않는 자는 영벌에 이르게 되는 피할 수 없는 결과가 뒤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낭만적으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늘 교회를 다니고 있지 않은 여러분의 가족들, 가족들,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예외 없이, 어떤 여지도 없이. 복음을 듣고 그 영혼이 이것을 영접하게 되면 구원과 영생을 얻지만 그에게 임한 복음에 대해서 그가 불신과 부정과 멸시로 일관하면 또 바른 믿음의 길에 대해서 듣고 배웠으면서도 이것을 거부하고 그릇된 길로 행한다면 그 돌 위에 떨어진 자들은, 이 구원의 복음과 참된 진리를 듣고 이를 거부한 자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모두 산산이 쪼개어지게 된다. 주님은 아주 두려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산산이 다 쪼각이 나버린다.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저로 가루를 만들어 흩으리라. 사람이 돌에 떨어지고 이번에는 그 돌이 다시 사람 위에 떨어지게 된다. 이 모든 복음의 진리가 이제 마침내 사실임이 증명되게 되는 때가 임하게 될 때, 그 두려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결국은 완전한 멸망과 처절한 보응을 받게 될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복음은 여기까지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우리 죄가 다 사함 받습니다. 우리는 영생 복락을 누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기까지가 복음이 아니라 돌이 그 위에 떨어지면 다 가루가 되어버린다.
영생을 말씀하면서도 그 반대로 지엄한, 피할 수 없는 매우 두려운 심판을 경고하고 계시는 주님의 말씀을 보십시오. 바로 이것이 모든 인간들이 들어야 되는 복음입니다. 우리는 듣기 좋은 얘기만 하려고 합니다. 사람들에게, 우리의 가족들에게 듣기 좋은 얘기만 합니다. 듣기 좋은 얘기. 근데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가루가 된다. 다 부서져 버린다. 구원과 영생을 분명히 말해야 하지만 그 구원과 영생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리스도를 더 빛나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전해야 되는 복음 가운데 뭐가 있어야 되느냐? 두려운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 그리고 그 심판 끝에 지옥의 영원한 형벌에 대해서까지 반드시 사람들에게 이 진리를, 이 복음을 그대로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애석하게도 이 시대의 목회자들의 설교에 이런 분명한 지옥에 대한 경고의 말씀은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예수 믿으면 복, 여기까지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시대가 그래서 도래한 것입니다. 복음을 멸시하는 자들이 우리 주위에 흘러넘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마지막으로 힘주어 외치셨던 진리 가운데는 이 같은 두려운 심판에 대한 지엄한 경고의 메시지가 반드시 포함되어 있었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가 될수록 우리가 어떤 말씀을 전해야 합니까? 여러분, 우리의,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인 청교도들의 설교를 보십시오. 청교도들의 설교가 위대했던 이유는 설교에 두 가지 요소가 반드시 들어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는 율법, 하나는 복음. 율법과 복음이 절묘하게 그 설교 속에 배합돼서 이것이 분명하게 성도들에게 전달되고 있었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께서 전하시는 이 복음을 들으면서 언제나 깨어있기를 열망하고 그 다음에 구원의 화급성, 오늘도 지옥, 영원한 지옥불을 향해서 떨어지고 있는 우리의 가족들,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들, 신자는 언제나 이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말아야 됩니다. 언제나 깨어있기를 열망하고 구원의 좁은 길을 걸어가는 일에, 그리고 더 하나님을 바르게 신앙하는 일에, 그리고 더 분명한 복음을, 그리고 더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해야 된다고 하는 거룩한 부담감을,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신앙하고자 하는 결연히 마음의 그 뜻을 세우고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본인께서 우리에게 직접 이런 강력한 경고를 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물론 그 당시에는 예수를 핍박하고 멸시하고 저주하던 유대주의 종교 지도자들을 향한 말씀이었지만 그들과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멸시하고 거부하고 부정하는 하나님의 이 올바른 진리의 말씀에 대해서 무지해서 이것을 거부하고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는 이 모든 무리들이 오늘 이 그리스도의 두려운 경고의 말씀의 대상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잘 믿어야 한다는 거죠. 주님의 눈에 벗어나지 않도록. 내 마음대로 가서는 안 되고 성경에 가라 하는 데까지 가고 서라 하는 데서 멈추어 서는 그 믿음을 가져야죠. 어? 믿음이면 다 같은 믿음이 아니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부지런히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또 교리를, 초보적인 교리부터 우리가 알아야 될 보다 깊은 내용의 교리의 내용까지 다 배우고 그것을 믿고 그것을 따라서 하나님을 신앙하는 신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저로 가루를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신 복음이 이 두려운 내용을 포함하고 있다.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시고 주님의 말씀하신 이 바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오늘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